내가 좀 불리하지 솔직히.
아니요.
AI로 막 돌려버리면 누가 봐도 그림 안 그리는 사람들도 삐까번쩍하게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죠. 어, 형 반칙이에요.
아 잠깐만, 아니 이거는 조금 할 수. 오케이, 40분 됐습니다. 시작하시죠. 뭔가 느긋하게 하는 것 같은데 기분이 안 좋아. 그래, 표정까지는 힘들 거야 AI는. 야, 벌써 10분 지났네. 말도 안 돼.
저는 지금 생성 들어갔어요.
벌써 생각 들어갔다고요? 아, 난 스케치 이제 겨우 끝났어 벌써?
<laughs> 하는 거 한참 붙잡고
와, 아, 진짜로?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제가요. 아 근데 <laughs> AI의 고질적인 문제가 드러나고 있긴 해요. 발가락이랑 손가락이요.
끝난 것 같아요. 야, 그래도 1시간 만에 그리긴 했네. 오, 이쁘게 나왔다. 우리 커뮤니티에다가 투표해주세요 해서 우리 결과를 좀 보고 나중에 한번 이야기하자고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립니다.
저는 게임 기획자로 활동하고 있는 리얼큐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어요. 원래는 인디게임 팀을 운영을 했었고 지금 개발사를 운영하고 있고 직원 숫자는 지금 한 40명 정도 있고 아트팀은 한 15명 정도.
오, 다른 화면 뭘 넣지? 거기다가?
인생 게임 넣으면 되잖아요.
아, 인생 게임. 그 다음에 뭐 게임 있나? 없잖아. 없지 않아요?
어, 없어요, 형.
그지? 하나도 없잖아.
<laughs> 그게 다예요.
네, 저희는 어떻게 만났죠? 철권하다 만났죠? 네, 철권은 굉장히 조금 더럽게 하는 친구입니다.
<laughs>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형이 못하는 건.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요즘 AI가 조금 이슈잖아요.
그렇죠. 대형 개발사들 같은 경우에는 안 한다는 선택지가 조금 있지만 중소규모 개발사라던가 인디게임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는 추세예요.
이제 아무래도 중소기업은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원래는 그림을 사실 한 장을 그릴 거를 AI를 통해서 그림을 여러 장을 넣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된 거죠. 그렇다고 해서 사람을 안 뽑는 건 아니고.
사람을 안 뽑는 건 아니고 AI를 통해서 장수를 늘린다고 하는 말이 딱 빠른 시간 내에서 스케치업이라든 이런 것들을 20장, 50장 뽑고 거기서 마음에 드는 시안을 고르고 그 다음에 리터칭하는 방식으로 업계에서 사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우리가 왜 모였냐? 이제 저는 손으로 직접 기획서에 맞춰서 그림을 그릴 거고, 리얼큐님 같은 경우에는 AI를 통해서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를 해보는데, 1시간 동안 누가 좋은 결과물을 내는지에 대한 테스트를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저는 이제 기획자이기 때문에 AI 굉장히 초심자고 잘 모른다는 점. 네.
이야기가 다른데요? 많이 써봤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써보긴 했죠. 써보긴 했는데.
내가 좀 불리하지 솔직히.
아니요.
왜 뭐, 아니 AI로 막 돌려버리면 누가 봐도 그림 안 그리는 사람들도 삐까번쩍하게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죠. 업계에서 그렇게 고인물로 오래 계셨으면서 그런 약한 모습 보여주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결과물이 어느 정도 나오면 투표를 조금 해가지고 누구 그림이 좀 괜찮은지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주를 넣기 위해서 만들었던 문서인데 드랍 아웃 됐던 문서예요. 토끼 swimming 캐릭터 3D 모델링 겸 버튜버 특징은 처진 눈과 lop ear 귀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교복 의상을 착용하고 있다. 병약한 미소녀 캐릭터.
누가 썼나요? 기획서가 좋은 기획서는 아닌 것 같은데.
좀 죄송해요.
<laughs> 딱 1시간 정도 해가지고 그때부터 자료부터 찾아볼게요.
<laughs> 네. 오, 역시 고인물. 네, 맞아요.
자료부터 찾아야 됩니다.
형이 저 첫 게임 만들었을 때 출시를 했었을 때, 근데 형이 그때 본인도 게임 업계에 있다면서 기억해요?
몰라요.
어, 형 반칙이에요.
아, 잠깐만. 아니, 이거는 조금 할 수 있잖아. 이건 조금 봐줘.
<laughs>
아, 긴장이 되는구만. 오케이, 40분 됐습니다. 시작하시죠.
네.
아무래도 내가 불리한 것 같은데 느낌이.
<laughs> 저는 서칭을 할 거예요.
AI인데 서칭을 할 필요가 있나요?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툭.
노블 AI 프롬프트에서 이제 저 같은 초심자들은 이제 잘하는 분들이 해놓은 것들 찾는 거죠. 이런 식으로 생성된 노블 AI 프롬프트에서 이런 식으로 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내 거 잘하는 게 지금 중요하지. <laughs> 되게 떨린다.
<laughs> 저도 너무 못해가지고 욕먹을까봐.
아니에요. 넌 욕 먹어야 돼. 우리 유튜브에 나온 순간 욕을 먹게 돼 있습니다. AI 쓰는 사람 자체가.
전 그림 공부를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아, 그러니까 욕 먹어야지. <laughs> 그러니까 여기선 악당입니다. 뭔가 느긋하게 하는 것 같은데 기분이 안 좋아.
저는 지금 프롬프트 이미지들 읽으면서 찾는 중.
좀 봐주면서 살살 합시다. 예.
<laughs>
야, 얼굴만 30분 걸리는데 1시간에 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아이, 계속 계속 약한 척하네. 형 지시면 약속하셨던 그거 하셔야 돼요.
이게 네. 뭘 약속했죠?
일러스트 한 장, 일러스트 공짜로 한 장 그려주셔야 돼요.
야, 내가 일러스트가 한 장에 한 1,000만 원 하는데 그걸 그냥 주라고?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아, 뭔가 답정너 같은데 느낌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나는 그거 합시다. 리얼큐님이 대표잖아요. 게임회사 대표잖아요.
저?
그러니까 우리 사무실 와서 화장실 청소하는 거 일주일 동안.
네. <laughs> 일주일 하루도 아니고?
괜찮죠? 아, 일주일 정도 해야지. 내가 불리하잖아, 솔직히.
아, 진짜 너무한다.
아니.
근데 큰일 났다. 아픈 거를 표현할 수 있는 그거를 모르겠다.
그치, 아픈 표정이 있구나. 그래, 표정까지는 힘들 거야, AI는. 야, 벌써 10분 지났네? 아, 말도 안 돼.
저는 지금 생성 들어갔어요.
벌써 생각 들어왔다고요? 아, 난 스케치 이제 겨우.
<laughs>
그래서 집중 빡 하니까는 그림이 어느 정도 그려져 가고 있긴 해요.
긴장해요, 형.
긴장하고 있어요, 형님. 제가 인간 대표는 아니지만 어깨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지금. 천근만근이네.
약간 그런 건가? 이세돌님의 심정인가?
아니, 약간 국가대표로 나온 느낌?
<laughs>
물론 제가 인간 대표가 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여기서만큼은 AI 프로그램과 어떤 견주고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담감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여기 내가 지금 얼마나 욕먹을 거야.
그럴 수 있어.
그래서 이 사실 후폭풍이 두렵긴 합니다. 이거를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많이 했어요. 저는 스케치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동세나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나왔고 디자인적으로 조금 해야 될 것 같아. 야, 하필이면 나 미소녀 못 그리는데 미소녀를 가냐? 아, 너무하네 진짜. 이거는 애초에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내가 반실사 그린 사람인데.
어떻게 철권할 때 질 때랑 똑같아요. 맨날 그 캐릭터 모른다고.
아, 내가 언제 그래.
아.
기억이 없습니다.
아, 큰일 났다. 막혔어. 얘 싸우는 애입니까?
버튜버 캐릭터로 사용할 예정이었습니다.
아, 그러면 싸우는 애가 아니네요? 야, 이런 거 고민 안 해도 되니까 좋겠다. 디자인 어떻게 할지 고민 안 해도 되니까.
네, 지금 딸깍딸깍.
이 현타가 오네, 확실히.
그죠?
예, 머리 겁나 써야 되는데 머리 터질 것 같아 지금. 그러니까 신경 써야 될 게 워낙 많으니까.
저는 사실 시간이 너무 길어요.
야, 이 여유 보소.
<laughs>
사실 2시간 하려다가 나도 시간이 없으니까 1시간 정도는 충분할까 했는데 조금씩 후회되기도 합니다. 어차피 완성도야 좋게 나올 거고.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이미지가 나오긴 했는데 너무 animation 스타일로 나와서 바꿔보려고.
아, 진짜 빠르긴 하다. 괜히 하자고 그랬나? <laughs> 아니야, 질 수 없지. 좀 시간 걸리네 거기서 또.
보통은 여기서 딱 해서 전달 드려요, 이 정도면.
아, 진짜?
제가 이제 그걸 통해 가지고 만드는 것까지가 아니니까.
하고 이제 원화한테 넘기는구나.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그쵸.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캐릭터 이미지 들어가는 씬이나 액세서리라던가 이런 것들 바꿔보면서 하는 느낌.
맞다, 지금 하는 프로그램 이름 뭐였죠?
노블 AI예요.
노블 AI. 그거 옛날 거 아닌가?
맞아요. 근데 여기가 프롬프트 단어 생성이 제일 쉬워서 써요.
내 거 크록스 보고 그래야지. 끝났어 벌써?
저 거의 다 끝났어요. 저 끝나는 거 한참 붙잡고
와, 아, 진짜로?
헉.
응. 왜 날라갔어요 뭐?
네. <laughs> 아니에요.
저 설정인가요?
진짜 날아갔어요.
여유가 생겼어, 여유가 생겼어. 그런 경우도 있나요?
근데 그 워드들만 다 정리해 놓으면은 사실 금방 다 나와서.
아, 아쉽네. 잘하고 있나?
네, 거의 다 끝나가요.
아, 나 이제 채색 들어갑니다.
<laughs> 저는 마지막 작업이에요. 곧 끝날 것 같아요.
부럽네요. 아이고, 힘들다. 이런 거 필요도 없는 거잖아. 머리 색깔 뭘로 할지 그냥 막 나오는 거 아니야.
저도 그냥 제가 설정했어요.
아, 그래.
<laughs>
그래요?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제가요.
꼭 이기고 싶다 이러니까 더.
<laughs> 아, 근데 AI의 고질적인 문제가 드러나고 있긴 해요. 발가락이랑 손가락이요.
지금 AI의 단점을 최대한 알려줘야 돼. 당신이 줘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유튜브가 살아.
<laughs> 청소를 해야 되는 건가?
아, 청소 조금 해줄 수 있잖아. 내가 도와줄게 옆에서.
아니, 뭔가 이상한데? <laughs>
40분 됐는데 조금만 더 해볼게요. 와, 결과도 되게 궁금하다. 누가 봐도 약간 AI 느낌 날 거란 말이죠, 저게.
그쵸.
아마 AI에 대해서 좀 반발의 감정이 있으니까 약간 내 손을 들어주지 않을까, 약간 이런. 끝난 것 같아요. 와, 야, 그래도 1시간 만에 그리긴 했네.
나이스.
리얼큐님 거 한번 보여주세요. 오, 아, 오케이. 오, 이쁘게 나왔다. 한번 볼게요. 뭐야, 발 이거 뭐야?
<laughs>
발 이상하게 나왔어. 빛이나 이런 거 이쁘게 잘 때렸다. 손이 확실히 조금 어색하긴 하네요. 토끼가 여기 있네. 이것도 넣은 거예요? 프롬프트로?
아니요, 프롬프트로 넣은 건 아니고 Revit 스케일로 잡으니까 근처에 비슷한 이미지를 생성해 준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요 벽돌 위에 올라간 것도?
네. 알았어 가지고요.
그 울타리 있는 것도?
네. 배경에 대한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은 잡지 않았고요.
입니다.
이어링하고 교복, 토끼 귀, 그리고 나서 처진 귀 작업을 했고요. 병약 컨셉이라던가 이런 것들 하기 위해서 붕대나 이쪽 타이틀을 추가를 했어요.
저는 일단은 스탠딩으로 했고요.
네. 네.
버튜버라니까 스탠딩을 해야지 만들 수 있으니까 그냥 귀 붙어있는 것보다 귀여운 모자를 조금 컨셉으로 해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했고, 학생 느낌 주려고 토끼 가방을 만들었어요. 병약한 컨셉을 어떻게 할까 해서 표정으로만 하려고 했었는데 약간 보면은 찡그리고 있거든요. 표현은 잘 안 됐어. 이걸로만 살짝 약해서 링겔, 처음에 입으로 먹을까 했는데 조금 재미없는 것 같아서 링겔을 만들어서 갖고 있는 느낌으로 갔습니다. 조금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왜냐면 내가 얘를 짧게 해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재밌는 컨셉적인 아이디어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손은 나도 못 그렸다. <laughs> 손은 다른 거 하느라 정신이 없었어.
<laughs>
우리 커뮤니티에다가 토끼 교복을 주제로 그렸습니다. 투표해주세요 라고 하고 나머지는 해서 우리 결과를 좀 보고 나중에 한번 이야기하자고요.
병약 토끼. 어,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네. 자, 이틀 지났나요 지금? 총 2600명이 투표를 해주셨고요.
와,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엄청 많이 해주셨어. 제가 41%, 리얼큐님 그림이 59%.
제 그림이라고 하는 게 맞나?
이거 아쉽네. 나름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제 생각보다는 제가 이기기 힘들 거라는 거를 사실은 알고 있었어요.
아,
내가 말했잖아, 너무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laughs> 근데 형이 지면 안 되는 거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나 다시 찍어야 될까 지금 고민도 사실 하고 있는데, 근데 처음에 저한테 주셨던 차라리 그 그림이었으면 내가 이길 수 있었을까?
맞아요.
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다시 투표해야 되나? <laughs> 아,
댓글들 저도 좀 봤거든요. 주제 통일을 못했는 거에 대한 아쉬움도 저도 솔직히 조금 남기는 하고, 그리고 두 번째가 뭐였냐면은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아,
한 시간 조금 짧은 것 같아요.
네.
AI는 사실 뭐 시간적으로 해가지고 장점이 되게 많지만 어느 정도 퀄리티 한계선이 있는 게 AI의 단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리 인간의 드로잉 능력이 뛰어나더라도 한 시간 안에 좀 뽑아내는 게 한계가 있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치.
기분이 좋으면서 좀 안 좋아요.
집니다.
일러스트를 한 장 받을 수 있다는 게 기분이 좋고.
아, 아니, 나 이거 영상 안 올릴 수도 있다.
<laughs> 안 주실 건 아니죠?
<laughs> 나는 솔직히 말해서 한 5초면은 뚝딱 하고 나오는 줄 알았거든.
<laughs> 네.
보니까 여러 가지를 되게 많이 해놓고 계속 고르는 거를 시간으로 많이 잡더라고 보니까.
네. 근데 제가 뭐 AI를 당연히 남들보다 못 쓰는 것들도 있을 거예요.
음.
대신에 당연하게 효율이 좋다라는 부분에서는 부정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시간적인 부분에서 특히나. 근데 역시나 손가락은 살짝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그걸로 많이 알아보시더라고요.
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20년이 지난 후에는 모르겠지만 일러스트레이터라는 직군 자체가 없어지는 행위나 이런 것들은 없지 않을까라고.
음. 또 댓글을 봤는데 확실히 그 아이디어적인 부분에서는 높은 평가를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아,
당근 그 링겔이라든지.
그쵸.
그리고 그 막 병약하는 거 일도 모르겠다라고 글 쓰신 분이 있더라고. 나한테 너무 상처를 줬어 이분. 아무튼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조금, 네, 죄송합니다. 저도 제가 약간 부족한 부분을 사실 느끼고 있었습니다. 시간적인 부분 때문에 사실 이렇게 한 거는 컸어요.
음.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아이디어적인 부분에서 병약이라는 테마 때문에 프롬프트도 수정을 하고 다른 병약한 이미지, 유사 이미지로 접근한 다음에 다시 그 유사 이미지를 저장해서 뽑아내고 약간 이런 식으로 접근했었거든요.
아, 그런 식으로 한 거예요? 이거 AI도 방법이 좀 있긴 하네.
네.
보니까 그냥 막 프롬프트만 하면 되는 게 아니네요. 요령이 좀 필요하긴 하네.
어떻게 보면은 제 생각에는 저는 약간 이건 개인적 생각이지만 이거는 좀 위험한 발언이 될 수 있긴 하거든요.
음, 음. 네네, 빨리 해보세요.
그치만
내가 업계에서 매장을 시켜버리겠어. 빨리. 이거는 아니 근데 그렇게 보는 사람 되게 많아.
아, 근데 그렇지만 그걸 하려면은 그림을 알아요. 저도 손가락이 육손인 건 알아요.
네.
그치만 저는 육손을 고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손가락 때문에 그림 그린 사람이 필요하겠네.
손가락 때문 아닌데 예를 귀걸이에 이런 문양이나 장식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약간 시나리오적으로 되게 중요한 거라던가 아니면 문신의 형태라던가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캐릭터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AI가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나 어빌리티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치, 그치. 음, 음,
네.
디자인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좀 잘 설계를 하는 사람이 유리하겠네요.
어, 그쵸.
나중에도.
그리고 AI가 그리지 못하는 그림체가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 터치 느낌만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
치 느낌만.
그러니까 붓터치 같은 이런 것들은 흉내 내는 것 같은데 그런 것만 흉내 내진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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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겉핥기식으로. 그래서 결국에는 특색 있는 그림체라던가 뭐 느낌이라던가 고유할 수밖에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긴 해요.
그래.
뭐.
그림을 개성 있게 그려야 되는데 아무도 안 그리게, 맞죠? 눈이 원래 두 개인데 눈을 막 다섯 개씩 이렇게 그린다든지.
AI 굳이 그걸 따라하진 않겠지. 이상하다고 느낄 테니.
네, 전 어떤 느낌이면은 AI는 이제 저는 업계에서 떼놓을 수가 없다.
음, 음,
특히 그치만 사람이 대처되는 일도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잘 그리면서 AI 또한 공부하는 게 저는 베스트다라고 생각을 하긴 해요.
음,
그림을 잘 그리는지 못 그리는지는 업계에 계신 분들이나 아트 디렉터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보시면은 다 알기 때문에 솔직하게 그거는 약간 기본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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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사람들 꼼꼼하더라. 확대해가지고 손가락이라든지 리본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 잘못된 거 다 찾아내시더라고.
어,
그것도 되게 신기했어요.
맞아요. 그 뭐 그거
아무튼 저는 이번에 당근을 그리지 않았으면 한 20% 나왔겠다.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laughs>
당근이 날 살렸다. 예.
아, 그래서 뭐 역시 디자인 센스는 뛰어나더라.
음. 어.
다음번에 그 6시간으로 붙어요.
어. 됐어, 너 힘들어, 나. 그만해.
<laughs>
인간 아닌 거랑 별로 싸우고 싶진 않습니다, 저는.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좋은 어떤 컨텐츠를 같이 만들어준 리얼큐님께 박수를 한번 쳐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거 한번 같이 하시죠.
좋아요.
내가 딱 이겨가지고 리얼큐 대표님은 그 학원에 일주일 동안 화장실 청소 시키려고 그랬는데 여기 변기 뚜껑 같은 거 더럽거든.
음. <laughs> 네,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오늘 주무세요.
형.
네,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다. 연락
나중에 또 한번 만나요.
잘 자요, 형님.
네, 고마워요.